바지는 하지 마.
나 아까 빵빵하게 살짝 바랬는데. 왁싱끼리 하면 엄청 좋대요.
발랑 까져가지고.
네.
그냥 대충 찍으세요.
감자다 나온 사람 같잖아요. 일부러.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갑시다.
여기서 끌고 가면 돼요?
높이가 맞나? 좀 타봐야 되는데. 맞겠지, 높이 뭐.
뭐 안 돼요?
아니, 이거 연장이 높이가 맞나 걱정돼.
끝났어요.
큰일났다. 핸들 이거 더 조여야겠다. 육각렌즈 있으세요? 육각렌즈? 핸들이 흔들려요. 조여야 될 것 같아요. 네. 큰일 날 뻔했다. 여기만 조이면 돼요.
잠깐만요.
여기만.
어디 건드려?
여기만 조이면 돼요. 여기만.
여기 건드리는 건데.
여기가. 이걸 조이면 돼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니, 걔는 아니에요. 걔는 아니에요. 얘만 조이면 돼요.
여기 있어.
얘만.
있어요.
꽉 안 조였나 보다.
왜요? 뭐가 문제예요 또?
아, 핸들 요거 조이면 돼요 그냥. 이거 달면서 제가 덜 조였나 봐요.
아, 한참 못
네, 최대한 꽉 조여주세요 그냥. 안 움직이게.
왜 무슨 문제 있어?
아니요, 아니요, 문제 없어. 다행이야, 다 있어서.
앞으로 가시죠, 슝님. 오늘의 리딩.
뭐 힘으로 한번 밀어봐 주세요. 이게 밀리나. 이게 왜 약해졌지? 된 것 같은데? 오케이.
안 풀려요 이제.
이제 안 풀려요? 오케이.
한번 제가 또 한번 볼게요.
앞에, 앞에. 어? 앞에.
너무 세게 하면 나중에 못 풀려요.
리딩 하시죠.
됐어, 이 정도면 됐어요.
오케이, 됐어요.
기장님이? 기장님 리딩.
경험자가 리딩해야 되잖아요, 경험자.
와, 경험자가 리딩해야지. 아는 사람.
뒤에 차, 뒤에 차.
리딩. 경험자는 내려오는 거밖에 안 해요.
내가 할까?
최근 경험자
리딩?
앞에
리딩 하는 거야 뭐.
여기 꽉 조여. 여기 빠지니까 냉기.
아니요, 기장님이 앞으로 안 돼요. 아는 사람이 해야죠. 후미 누가 봐요?
됐어.
그냥 반드시만 가면 되는데 뭐.
저요. 그래, 바로 가면 돼.
먹어.
자, 출발할까요?
네.
네.
후미는 내가 출발. 먼저 가세요.
와, 딱 좋다.
네네. 여기 카메라 괜찮아? 안 불편해?
안 불편한데? 걸리적거리는 게 하나도 없어. 팔 위로 나가면 안 돼. 그리고
우리 눈에만 걸리적거리는구나.
괜찮아요.
차 조심.
아, 날씨 좋은데?
수월하세요. 수월하세요.
이게 얼마나 지금 편안하고 좋은데. 자꾸 가래.
와,
힘들어?
힘들긴 하지.
네, 정지해요. 가세요. 정지한다고.
예, 차와요.
예? 블로커님 앞으로 가세요.
아니, 뒤에 볼 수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 뒤를 차가 오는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그래서 후미 보는 거야. 뒤에 차 계속 와요.
오.
저 하얀 차가 잘못했으면서 빵빵거리고 있어.
그래, 원래 요즘 차들이.
그러다 건들면
<laughs> 아, 내리막이다.
좀 밟아볼까?
아,
성기는?
천천히 몸을 심박수 원효도 올려놓고 가세요.
저 세 번째, 네 번째 뒤에 저 시커먼 거요?
아마도 그럴걸요.
10km 남았어요.
10km? 다 왔네.
10만 남았어요. <laughs> 우리 한 번 밟으면 10km잖아.
<laughs>
한 번만 밟으면 10km 밑에 금방이야.
아, 땀이 엄청나네.
엄청나요.
여기 도마치재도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닌데 갈 수 있어요.
아,
사실 이런 완만한 게 운동이 되거든요.
오히려 이렇게.
예, 이게 우리 나중에 한 5km 정도 더 가고 나면 심박 운동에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차, 차, 차.
아, 네.
차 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와, 벌써 다녀오세요.
<laughs>
와, 멋있다.
네, 또올레야 이름이 또올레 캠핑장.
또, 안 원래.
그래도 서울보다는 시원한 것 같은데.
그죠? 시원하긴 하다. 타니까 시원하다.
땀이. 손수건 줘?
아니요, 괜찮아요. 어차피 숨 올리고 올라가서 씻어야죠.
손수건 못 골래. 나 손수건 두 개네.
감사합니다.
닦어, 땀이 너무 나.
네. 자, 그러게요. 잘 가고 있을 거예요. 걱정 안 해도 돼요.
페달을 가운데다 두세요.
네. 발을 가운데?
신발.
네.
그리고 다리에 힘 빼고 걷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슬라이딩 하세요.
네.
힘 빼고 다리에.
네.
그러면 편해요.
오케이.
업힐 때.
아, 시원하다.
와, 시원하다. 어?
네.
종아리에 근육이 보여?
종아리.
<laughs>
자.
가평역에서 저희가 아니.
블레스님?
편한 블랙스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약간 빵꾸 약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실빵꾸.
진짜 안 된다. 이따가 우리끼리 면담 좀 하자.
이거
내려올래, 면담할래, 왁싱할래.
어? 밤으로.
밤으로? 밤 떨어진다.
왁싱 반반이다.
밤 떨어지면 방으로.
마취크림도 없어야. 어우.
와, 땀이.
아유.
그냥 물이야, 물. 수도꼭지 틀었어.
어?
깜깜한 거 아닌가? 괜찮잖아? 거기 뒤에는 괜찮은 것 같아.
타보고 뒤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뒤에는 제가 쫓아왔는데 괜찮아요.
얘는 완전 탱탱볼이다.
어. 감사합니다. 아,
물 마셨어?
아, 맞아요.
땀 좀 닦고 얼굴에.
아.
얼굴은 좀 닦아. 눈 시려우니까.
사방팔방 지금 다 도와주고 있어.
그러니까 많이 가.
어떻게든 올라가야 돼.
운동화 끈도 야무따시게 두 번 묶어 이거 끼면 어떡하려고 체인에.
아. 어?
운동화 끈.
아유.
<laughs>
좀만.
세분님, 운동화 좀 빨리 안으로 집어넣어.
아, 난 괜찮아.
빨리, 빨리 집어넣어.
나는 괜찮아.
<laughs>
그냥 다 벗고 타라. 땀 그렇게 많이 나는데.
두통?
까 그냥 까.
두통을?
안 돼.
근데?
이거 안 돼.
더러워.
안 돼, 죽어. 여기 산이라서 햇빛을 바로 받아서 안 돼.
뜨거워서.
절대 벗으면 안 돼.
아니, 공해야, 공해.
아, 맞아. 여기 상처도 많고.
공해야. 시가 공해야.
시각공예 안 돼.
모르는 사람들한테 돈 받을게요.
나 사람들이 다 마루탄 줄 알아. 여기 상처도 많고 해가지고 바늘구멍도 많고 호수구멍도 많고.
됐어요? 좀 쉬셨어요?
그렇습니다.
물 드셨어요?
이 <laughs> 다 여기 프랑켄슈타인이라.
다 조각조각. 아니, 물. 예, 출발하시죠.
<laughs> 저거 환자가 왔어 이러고.
조각 싸주지.
출발하시죠.
저는 생각 없어요.
아, 이거 괜찮나? 타봐야겠다. 일단 더 타보고 올라가면 돼요. 계속.
자기는 뛰면 그냥 올라가.
제가 먼저 천천히 갈게요.
하와이 사조심.
차 지나가고.
가세요, 가세요.
시원해.
죽으려고 그러는 거야.
아우, 시원해. 졸려.
음악 나오죠?
지금 기호 뭐예요?
1이요, 1 마이너.
1 마이너? 오케이.
시장님 몇으로 가요?
너도 1 마이너로 같이 가야지. 1 마이너로. 그리고 뒤꿈치 들지 말고. 내리고. 내리고 높이 들고. 너 밖으로 가르치는 거 땡기는 힘, 그걸 생각하고.
안 땡겨져, 이거.
어? 안 땡기지지. 안 땡기지는데 그 기분으로 타라고. 그러니까. 이게 땡길 수가 없지만 바닥을 쭉 긁으면서 탄다. 밑으로.
라이딩 맞습니까?
어? 완전한 완벽한 팩인데? <laughs> 우리 완벽하잖아, 지금. 순위 리딩하고.
거북이 라이딩 맞네요.
<laughs> 어? 완전 팩이야, 완전한.
거북이 라이딩 맞아.
어? 완벽한 팩이야, 이거.
아!
어?
몰라.
저 징하다, 징해.
자, 이제 갑니다.
예.
내려갈게요. 아, 시원하다. 어? 어, 괜찮아.
힘도 선물로. <laughs> 이렇게 좋다. 어디 정상까지 갔다 온 거예요?
아니, 저 중간에 돌렸어요.
어?
중간에 돌렸어요.
중간에서? Uphill 시작했어요, 거기?
예?
Uphill 시작한 구간이에요?
예.
시작한 구간에서?
아, 좀 시작하는 구간이 저기 주차장 있잖아요, 오른쪽에요. 거기요.
오케이.
타와요.
자, 자, 자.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
자, 자. 가자.
가세요.
가자, 자, 자, 자.
화이팅!
아.
가실만 하세요.
에, 아직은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음악이 안 들리면 제가 안 쫓아가는 거예요.
예. 예.
네, 긴장하세요.
들려, 들려.
<laughs> 잘 들려요?
예. 아. 와, 장난 아니다.
힘들면 결빙주의라고 써있는 쯤 그늘에서 물 타고 가세요.
예, 저기서 물 한 잔 더 먹을게. 와.
왜 도마치재 도마치재 하는지 아시겠죠?
에, 아, 여기.
이게 uphill이 남산은 짧게 끝나는데 여기는 짧게 끝나는 게 아니라서.
에. 아, 너무 길어.
거기 가평역에서 출발하시는 분들은 uphill이 더 길죠?
아, 그러게. 여기서 물 한 잔 먹을게요.
네.
아. 와. 저 앞에 더 센 것 같아, 저 앞에는. 아.
주인 주차장 <laughs>
아.
뭔가 막 간다?
아.
네?
아. 아. 아.
브레이크가.
아.
이따가 저기 좀 봐달라고 하세요. 앞에 가서.
왜 브레이크 안 잡혀요?
소리가 나.
내리막 때?
아까부터.
내리막 할 때 잡히긴, 쓰긴 쓰고. 아.
뭔가 다.
아, 장난 아니다 진짜.
저 지난번에 뭐지?
세상.
비행기 타고 오다가 얘가 한쪽으로 먹어버렸어요.
예. 아, 맞아. 비행기 타. 싫으면 항상.
그래갖고
아.
비비오 가가지고 맞췄어요.
맞췄어요? 아. 아.
아직도 맞췄어요.
아우, 물 부족하겠다, 씨. 아. 시원한데 되게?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가 퇴실할 때 일로 가보니까 여기 요
예.
뭐지?
라인이 그 뭐라 그러지? 그늘이야.
내리막 할 때는 엄청 춥겠는데?
안 추워요.
에이, 선생님.
에이, 에이.
진짜야. 내
비키니 입고 가서 봐요.
비케니? 진짜? 아, 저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 저기 앞에 블라커님 물어보세요.
빨리 가야겠다.
거기 기장님이랑.
하, 빨리 갈까요, 저기까지? 아, 어우.
포도당 하나 먹을래? 저 블라커님 가방에 있는.
예, 이따 가서.
네, 슬슬 올라가세요.
네. 아.
아이고 시원해라.
아우, 시원해.
꽃냄새나.
네?
꽃냄새나.
아. <laughs> 아.
아, 세빈님! 포도당 하나! 스님! 포도당 하나, 스님, 스님! 보고! 포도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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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시원하네.
여기는 괜찮은데?
이거는, 예.
왜요? 브레이크 이상해요?
아니, 소리가 나, 지금 갑자기.
아.
어디선가.
남의 가방을 갖고 제가 아까
어때?
왜 말을 해?
콜라 땡겨.
소리 지르지 말고 말을 해.
<laughs> 아, 지금 이 혈관에 막 산소가 지금 막 들어오고 있어 지금.
뭔데? 막 사정없이 공급 공급.
지금 산소가 엄청 지금 들어와 지금.
와우.
네, 올라가세요.
코스티 끼고 해야 되는. <laughs> 등에다 이제.
산소가 지금 몸에 이제.
아, 뻔뻔하게 말했는데.
어?
뻔뻔하나.
그러니까 나 아까 빵꾸나게 살짝 바랬는데.
왜 절로 가?
<laughs>
저기 왜 맞아?
저기 왜 가?
몰라.
거기 내려오는 길 있거든요.
지금 기장이 지금 힘 빼는 거야 지금. 힘이 남아 지금. <laughs> 내가 보기에.
아,
내가 보기에 힘이 남았어. <laughs> 네네.
가시죠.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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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고고고고.
가냐 가냐. <laughs> 와, 없다. 길게 한번 뽑자. 최대한 이빨 뽑아. 씨. 이빨 뽑아.
오.
뭐야, 힘이 넘쳐.
조심.
저 위험한데. 이 비켜요.
네, 금방 넣어야 돼요. 들어가자 그냥.
네?
제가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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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유, 사람들 이렇게 내 힘든 데만 찾아댕기냐. 아, 개목소리.
쭈미, 왜 좀 힘든 데만 찾아다니지, 사람들이?
에. 사람들 다 힘든 데만 찾아댕겨.
사람들이 왜 힘든 데?
어,
카카로시스?
아,
원하는 건 그거?
아유, 아, 난 평화주의자인데.
어?
<laughs> 아!
와!
빨리 가버려야지. 씨.
고라니 소리를 내야지, 고라니 소리.
짱! 빨리 가버려! <laughs> 내 빨리 가버려야 돼, 내가. 빨리 올라가고 싶다. <laughs> 어딜 가, 임마.
4km밖에 안 내세요.
아, 그래요?
네, 힘내세요. 4km 그냥 평지면 한 10분이면 가나?
4km.
그쵸?
20km로 가도, 그죠? 10분?
10분.
4km. 아, 힘드니까 계산이 안 되네. 가자!
기어 다 푸셨어요?
다 풀렀어요.
네. 앞꿈치로 내리지 말고 뒤로.
예. 뒤꿈치를.
뒤꿈치로. 완전히 그냥 밀더라고.
가서 그냥 왁싱 한번 해야겠어. 아우.
그거 하면은 그래도 오래 가.
다음 주에 해야겠다. 아, 여기 너 땀나니까. 그 얘가 안장이 여기가 쓸려. 그 사이에.
그게 처음에 제가 그 골프 치시는 분한테 그거를, 그러니까 여자분인데 거기가 유행이래요, 그게.
예. 예. 왁싱이?
왁싱이.
예.
그러면서 걔는 좀 약간 야심차는 애라가지고.
아, 이상한 데 가서.
아니, 그게 아니라 발랑 까져가지고 자, 거기서 더 좋대요.
예. 예.
밤이 더 좋대요. 그래서 왁싱을 다 했대요.
왁싱끼리 하면 엄청 좋대요.
야, 근데 운동할 때 땀이 안 차니까 너무 좋대요.
예. 맞아, 엄청, 예.
그래서 남자들도 다 했대요.
냄새도 안 나고. 맞아, 맞아. 한 번 한 사람은 계속 한다 그러더라고, 그거를.
네.
너무 좋아서.
그게 냄새나잖아, 남자들.
맞아, 맞아. 자주 닦아야 돼. 그래서 저는 베이비 파우더 발라, 요즘에.
해.
<laughs> 베이비 파우더 발라줘.
예약하고 해.
예. 갑니다.
네, 가세요.
아!
화이팅!
어이씨, 안 올라가죠.
5분. 5분.
가자, 가자! 아!
우린 10분.
가자! 다 왔다, 다 왔어.
10분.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바람도 불어주네.
에?
바람도 불어줘.
그러니까 엄청 뒷바람.
빗바람이다. 우와, 빗바람이야.
뒷바람, 뒷바람. 가자, 가자!
뒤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뒤로 가면 안 돼. 아! 와, 경사.
저기 보이죠, 건물.
아, 예.
하얀 건물. 저기.
아, 저거야.
어.
제발. 아, 해도, 갑자기 그늘.
해도 졌어. 해도 졌어. 정리탄이야?
아, 그래. 와씨, 여기. 아, 참.
여기서는 이렇게 가요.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아, 사람들. 아. 사람들이 왜 힘들 때 좋아하냐. 아, 그, 뭐가 좋다고. 이렇게. 아. 야!
저 무릉산에서 도착이에요. 네?
안 들려.
아! 아이고. 아!
바지는 하지 마.
하지마, 하지마. 왜냐면 털에 엉덩이 자꾸 습기 차가지고, 아우, 털하고 자꾸 껴서 엄청 쓰려. 우리 왁스 해야 될 것 같아. 왁싱 브라질리언.
싱이야 싱. <laughs>
왁싱. 아, 너무 털이 너무 껴.
아니, 등목하면서 아, 왁싱해야 되겠어. 털이 너무. 지금 그 얘기 할까요?
묶어야 돼, 묶어야 돼.
너무 믿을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얼마 찍었대요?
7,000원이라서 7,000원.
그래. 5,000원이면.
싸진 않은데.
어느 마트에서 처리하셨어요?
싸진 않아.
별게 다 있네.
아까 2,000원이 쌌지.
파프리카도 있고.
이거 피고는 못 내려가겠다, 위험해서. 바람 저항이 너무. 어?
어, 저 완전 빠졌네.
타이어 완전 빠졌다.
어?
하필이면 내리막에서.
또 넣자. 일단 넣자.
이거 타이어 빵꾸 났나 보다.
그늘로 와, 그늘로 와.
나 내리막 큰일 났어.
올라올 때는 빵꾸 아니라더니.
빵꾸야 이게.
여기서 찍으면 보이나?
바람이 홀라당 빠졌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래 저래.
전화번호가요.
나 내리막은 못 올라가겠어 이제.